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뭐 신자분들이야 익숙하실 거고, 예, 예비자분들은 길죠. <laughs> 예, 그리고 원래는 여러분들이 참여해야 되는 부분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이 복음이 의미가 생깁니다. 근데 다들 뭐 <laughs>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성금요일 날 또 있으니까 그때는 진짜 외치듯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진짜 막 악을 쓰듯이. 그러면 이 우리 교회는, 가톨릭 교회는요, 그냥 추상적이기만 한 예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 참여하고 그 일원이 되는 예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같이 외쳐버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압도당해버립니다. 그래 봐야 이 수난 복음이 의미를 갖는 거지, 이렇게 얌전하게 읽으면 안 돼요. 예. <laughs> 오늘 잘 읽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어, 오늘 강론 짤막하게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제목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여성이 가슴을 드러내면 부끄러운 일이 됩니다. 큰일 날 일이죠. 예, 풍기문란죄입니다. 그죠? 하지만 볼리비아에서는 아이에게 젖을 물리는 엄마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주변에서 다 와서 아이고 아이 이쁘네 스스럼 없이 아이에게 젖을 물리고 있는데 가슴팍 하나를 턱 내놓고 있는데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도 옛날에 그랬고요. 흔히 우리는 가난한 것이 부끄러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더 금액을 불리고 차도 뭐 낮은 단계에서 점점 높은 단계들이 있고 그렇게 해야 내 동기들 사이에서 적어도 나 부끄럽지 않은 상태를 유지한다. 이런 허영에 쉽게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올바른 가치를 내면적으로 길러온 이에게는 필요한 것을 적절히 지, 지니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반대로 나한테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과하게 지니고 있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죠. 쓰지도 않을 걸. 예? 창고에 막 갖다 쌓아놓고 홈플러스에 원 플러스 원 하면 쓰지도 않을 거면서 뒷다 사가 한 개는 쓰다가 반쯤 써가 내삐리 뿌고 나머지는 유통기한 다 지나갖고 그냥 그대로 쓰레기통에 집어넣고 막 이럽니다. 그게 부끄러운 일이죠, 원래는. 예. 그래서 세상의 수치라는 것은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유동적이고 가변적인 겁니다. 공동체에 따라서 어떤 것은 수치가 되고 어떤 것은 자랑스러움이 되는 거죠. 술꾼들 사이에서는 술을 잘 먹는 게 자랑스러움이지만 의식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이고 저따구로 술을 먹어 왜 하노 하고 그게 수치스러운 일이 됩니다.
또 과거에는 자랑스러웠던 일이 현재에는 수치스러운 일이 되기도 하고, 아이들을 많이 낳았대. 아이고 그 집은 축복받았다 하던 그 일이 지금 아를 많이 낳으면 뭐고 그 집 짐승이가 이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뭐, 뭐 동물도 아니고 와 그리 많이 낳노? 뭐 이합니다. 지금은 그래 아이를 낳는 걸 두려워할 정도죠. 예. 하지만 모든 일이 다 변화무쌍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변덕 때문에 그런 거지 원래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그 변하지 않는 가치에 따라 사는 것은 진정으로 자랑스러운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반대 입장에 놓인 것이 진짜 수치가 되겠죠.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어느 때는 이랬다가 저느 때는 저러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큰 착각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살아갈 거 아닙니까? 여기에 목적지가 있는 줄 알고 열심히 달려갔는데 옛날 그 최불암 시리즈 아십니까? 예? 최불암 장군 시리즈 있습니다. 실컷 목적지 가놓고는 <laughs> 여기가 아닌 게벼 가만 부하들이 다 난리 납니다. 예. 그러면 안 되죠. 아니에요. 하느님은 목적지를 뚜렷이 정해놓고 그 목적지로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게끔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변덕스러워서 문제지 하느님이 당신의 목적지를 변화시키는 적은 없습니다. 우리가 희생이 두렵고 십자가가 무서워서 그렇지 하느님은 언제나 같은 방향으로 십자가를 통한 부활로 우리를 이끌어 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최종적으로 의도하는 바, 그분이 뜻하는 바가 마지막 자랑스러움이 될 것이고 그 밖에 다른 모든 것들, 세상이 암만 박수를 쳐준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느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는 것이었다면 모두 수치로 변해버릴 겁니다. 사람들은 헛된 찬사를 참 많이 던져줘요. 그거 아십니까? 사실 나를 제일 많이 욕하는 사람이 내 가장 가까이에서는 나를 칭찬하는 듯한 인상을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상대의 비위를 맞춘 다음에 그에게서 고급 정보를 더 캐내서 그걸로 내가 유익하게 쓸 수도 있고 필요하다면 그를 다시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악인들은 언제나 상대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특성을 가집니다. 의인들은 제 갈 길 간다고 바쁘기 때문에 무슨 뭐 그렇게까지 뭐 신경 써서 뭐 넘들 비위 맞춰주고 뭐 이럴 이유가 없습니다. 필요한 일이면 하고 아닌 일이면 내 할 일 하는 겁니다.
근데 약삭 빠른 사람들 있죠. 예, 정말 막 어? 손바닥에 지문 하나 없을 것 같은 사람들, 예? 얼마나 막 상대의 똥꼬를 잘 빠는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간질간질간질하네. 예? 어머야, 우리 자매님 오늘 막 스카프를 어, 멋진 걸 해왔네. 속으로는 비웃고 있으면서 아이고 저딴 거를 패션이라고 입고 왔다. 근데 일단 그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머야 보기 좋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 뭐 저런데 이제 부동산 중개하는 분들이나 <laughs> 이런 분들, 뭐 아니면 다단계 하시는 분들이 그런데 특화돼 있죠. 예. 우리는 예수님을 거룩하고 고귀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상적으로 성당에 오면 분위기가 그러니까 맨날 뭐 예수님을 찬양하네, 당신을 섬기네 한데, 예수님이 실제로 수난당하던 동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복음에도 나오죠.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떠나 도망가 버립니다. 죽을까 봐. 그 사람 곁에 있다가 뭔 일을 당할지 모르니까 일단 얻어맞을 것이고 침뱉음 당할 것이고, 니도 그 사람 제자제 하니까 심지어는 베드로도 아니요, 내 안 믿어, 나 그런 사람 아니요 하고 부정하고, 그래서 그분은 철저하게 외면당하셨고 모욕을 겪으셔야 했으며 고독하기까지 했습니다. 정말 친구라고, 그죠? 근데 물론 나중에는 다 돌아와서 그 누구보다도 못지않게 자신의 생명을 바쳐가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는 증언자가 되지만, 이 순간만큼은 어둠의 시기고 밤의 시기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소외당하고 버림받아야 하는 시기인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오늘로부터 시작하는 이 거룩한 주간, 성주간이라는 시간은 그런 예수님의 수난을 함께 체득해보는 시간인 겁니다. 가장 거룩한 순간이자 가장 지독한 순간이 되어야 하는 거죠. 아마도 우리가 예수님의 수난 사건을 만약에 현장에서 목도하는 경험이 있다면 우리는 멀리 돌아갈 겁니다. 뭐 굳이 예수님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길에서 신음하고 있을 때, 제가 이제 남미에서 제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요. 길 가다가 뭔가, 뭔가 덩어리가 하나 보이는 거예요. 예. 그 앞만 봐도 사람 같아. 그래서 차를 다시 뒤로 후진 빡 뺏고 해가 딱 보니까 아 하나가 여기 칼빵을 맞아갖고 피를 칠칠 흘리면서 있는 겁니다. 근데 말도 제대로 뭐해. 어, 뭐, 뭐 약간 이제 좀 정신도 정상은 아니고, 예. 누가 이랬냐? 자기 엄마가 찌르고 여기 던지고 갔다는 거예요.
저만이 지나가진 않았을 텐데 그 길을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나갔을 텐데 그 길은 누구나 다니는 길이거든요. 근데 제, 저한테 발견이 된 거죠. 다행히. 근데 더 웃겼던 건 그렇게 개를 수습해가지고 보건소로 데리고 갔어요. 고쳐주기는커녕 경찰들이 들이닥쳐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아, 아파 죽겠다는 애한테 계속 질문만 던지고 있습니다. 내가 옆에서 보다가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뭐, 뭐 응급 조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가 칼을 맞아가지고 지금 피를 흘리고 있는데 뭔 놈 질문을 던지고 난리야 하니까 이, 이 소리를 한, 우리 보건소는 이걸 치료할 능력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진작 얘기를 해야지. 아니 그러면 어디를 데리고 가든가. 에? 응급차에 실어가, 응급차도 없습니다. 차가 왜 없겠어요? 경찰들이 있고 경찰차가 있죠. 자기 차 버리고 싶지 않은 겁니다. 야, 내 차에 다 실어라. 그래서 근처 큰 병원에 응급실에 넣어주고 그제서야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길에서 무엇인가를 만나, 무언가를 만났을 때 그, 그 장면 속에서 많은 경우에 가까이 다가서기보다는 섬뜩해하고 멀리 떨어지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예수님이 드러내는 외면은 우리에게 수치스러운 모습이기 때문이죠. 내 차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게 자랑스러움이고 내 차에 피를 묻히는 건 수치스러운 일이고 뭐 그런 겁니다. 계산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그 아이를 거기다 버려두고 가서, 물론 뭐 버려두고 갔으면 그 아이인지 아닌지 뭐 그냥 아이고 뭐, 뭐 내가 잘못 봤겠지 하고 지나가고 말았겠지만 나중에 알았어. 내가 지나온 그 길에 내가 봤던 게 그냥 돌덩어리가 아니고 사람인데 아무도 돌보지 않아서 죽었다는 뉴스를 나중에 접하면 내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엇이 진짜 수치가 될 것인가? 무엇이 진정한 자랑스러움인가? 디리딱 돈만 많이 벌고 집에 막 온갖 기념품들 막 덕지덕지 발라놓고 막 최신 인테리어로 꾸며놓으면 그게 자랑스러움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나중에 하느님 앞에 수치스러운 일이 될 것인가? 자, 하지만 예수님은 시작부터, 오늘 수난복음의 시작부터 일이 이렇게 되려고 이런 것이다. 내가 작정만 하고 부르기만 하면 열두 군단도 넘는 군사를 내 앞에 대령해 하실 우리 아버지시다. 근데 이 일은 이렇게 되어야만 한다. 그게 우리 아버지 뜻이다. 나는 사실 이 잔 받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받으라 하니 제 뜻 말고 아버지 뜻대로 하겠다. 그것은 수치가 아니라 자랑스러운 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독서에도 처절한 장면을 묘사하죠. 아따, 몇 페이지고. <laughs> 엄청.
주 하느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시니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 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옛날에 드라마 중에 궁중무술 하는 거 있었습니다. 궁중무술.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얼굴을 딱 때리면 얼굴로 맞고, 배를 딱 때리면 배로 딱 맞고 막 이런 겁니다. 우아하게. 웃으라고 한 얘기인데 안 웃으시네 아무도. <laughs> 그게 웃긴 긴데. 그, 그 말은 뭐예요? 한마디로 줘 터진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나는 능력도 없고 그냥 줘 패는 대로 맞을 텐께, 근데 표현은 우아하게 하고 싶으니까 그걸 궁중무술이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당신이 당하는 일의 의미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꺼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굴욕적인 일을 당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으며 모욕적인 일을 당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지만 그 일에 의미가 있다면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사람들은 아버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외아들이 가는 여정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는 제자들도 항상 두려워했고 왜 예루살렘에 가시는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기서 엄청난 수난을 당하셨는데 돌까지 맞을 뻔했는데 또 예루살렘에 가신다는데 막 묻기도 두려워합니다. 그러는 통에 제자들은 우리 중에 야 누가 예수님한테 제일 사랑받는 제자겠노? 그런 거 갖고 따, 싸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유다인들은 아들을 아무렇게나 다루었습니다. 그분의 가치를 이해하기에 그들의 눈과 귀는 세속적 자랑스러움에 완전히 닫혀버렸기 때문이죠. 오히려 그들은 놀리면서 더 심한 욕설을 내뱉으면서 아 이렇게 재밌게 어, 죄수를 놀리는 나야말로 어, 자랑스러운 사람이 아닐까 하고 착각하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원래 그렇잖아요, 그죠? 왜 애들이 예? 누가 누가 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나 이런 거 서로 서로 자랑할 때 있잖아요. 그 하다가 결국에 한 놈 다리 띠뿌라 봅니다. 그나마 이제 그때부터 깁스하고 뛰고 와갖고는 하지. 그 직전까지만 해도 뭐 나는 예? 여 미끄럼틀에서 뛰어낼 수 있다. 나는 여 그네 제일 위에서 뛰어낼 수 있다. 뭐 생쇼를 하죠. 애들 서로 자랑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우리 아빠 키 크대. 우리 아빠 몸무게도 많이 나간대. 우리 아빠는 머리카락도 하나 없대. 우리 아빠는 깜빵도 갔다 왔대. 뭐 별것 갖고 다 자랑하죠, 그죠? 어리석음의 자랑입니다. 술꾼들 자랑하는 거 보면 그렇습니다. 야, 내가 마신 술은 뭐 어디에서 이렇게 왔는 긴데 입에 탁 넣어 다음날 체도 안 해. 뭐 나는 술 먹을 때 니마이 그래 안 먹. 나는 깨짝으로 갖다 놓고 그래 먹는다. 그래도 깨끗해. 뭐 정신 차리고 들어보면 전부 다 멍청한 소리인데, 그죠? 예.
아들의 눈과 귀는 열려 있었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지, 그건 우리 모두들의 구원이었어요. 그 외아드님이 계셨으니까 오늘날 우리가 지금 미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분의 희생제사를 재현이라고 합니다. 현재화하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요. 피 흘림 없는 제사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매번 아드님을 바치면서 다시 잡수, 다시 잡수. 여러분들 입에 직접 씹히고 빠이면서 그 밀가루가 되면서 당신을 우리 안에 씨 뿌리는 거죠. 너희도 나처럼 살아 라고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정을 가야 같은 여정을 걷고 있는 이를 위로할 수 있고, 그렇죠. 같이 고생해봐야 그 느낌을 알죠. 이방인이 되어봐야 이방인의 고민을 알죠. 한국에만 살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내가 어느 가게에 가서 하다못해 한국말이라도 구걸이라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건 어마어마한 이득이라고요. 그들의 처지가 되어봐야 그들을 위로해 줄 수 있고, 그들과 낮은 자리에 있어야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그들을 구해 줄 수 있으니까 아드님은 하느님의 자리에서 세상으로 강생하시고, 세상의 강생의 가장 약한 자리에서 심지어는 가장 추악한 죄인의 형상까지 내려가서 누구든지 그분에게 손을 내밀면 그분을 잡고 같이 올라갈 수 있는 단계들을 마련하신 겁니다. 오늘 일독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그러기에 나는 내 얼굴을 차돌처럼 만든다. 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을 것임을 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